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세 시 정도가 되어가고 있는데 증시가 조금 좋지 않네요. 자, 영상이 공개될 때는 여섯 시 반 다 끝난 이후겠지만 남은 삼십 분 동안 조금이라도 회복을 해냈으면 좋겠네요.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금부터 이제 상방이냐 하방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다음으로는 택배 파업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 기릿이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게, 야 잠깐만, 내 택배는? <laughs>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 택배는 안 오는지 그걸 알아보고요. 다음으로는 외국인 수익률과 개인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는 무려 목표 주가가 구십 퍼센트나 상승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깔끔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매일매일 주린이를 위한 경제뉴스 십 분 정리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수요일이고요. 참고로 내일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이제 보통 그날은 위든 아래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괜히 주가가 빠진다고 매도하거나 아니면 주가가 오른다고 매수하면은 큰 코 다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분들 지금 그냥 가장 좋은 방법은 아, 내일은 휴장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내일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이거는 그냥 시뮬레이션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또 빠르고 깔끔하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육백이냐 이천구백이냐 최고점 찍은 코스피. 이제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지 아니면 내려갈지 악재와 호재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양쪽의 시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스피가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까지 오르면서 향후 지수가 어느 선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증권가에서는 올해 코스피가 추세적 상승을 이어가며 고점을 최고 삼천육백까지 높일 것이라는 긍정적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다. 반면 일부에서는 인플레이션, 테이퍼링 우려에 지수가 이천구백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코스피가 새 역사를 쓰고 있는데 증시 전문가들의 전망은 다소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긍정적인 시각은 무엇인가? 대신증권에서는 강력한 상승 추세를 나타내 이번 달에만 삼천사백이십 포인트, 되게 디테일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말에는 삼천육백도 돌파할 수 있다고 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신증권은 이번 달 이제 한 이십 일도 남지 않았죠. 그 동안 삼천사백이십까지 올라갈 걸 예측한다고 하는군요. 그 이유가 뭔가, 유월은 코스피가 오월 초부터 오월까지 기간 조정을 거친 이후 중장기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시점이라며 등락을 보이는 과정에서 기업 실적 개선에 힘입어 상승 여력은 크게 확대됐고 지수 하단은 견고해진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올해 일월에서 오월까지는 수출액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반도체, 자동차, 화학, 철강 등 주력 품목들이 선전하면서 올해 코스피 영업이익의 사상 최고치 달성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하네요. 다만 오는 십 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와 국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그리고 십칠 일에는 유월 미국 에프오엠씨 정례회의가 예정돼 있다는 점은 변동성을 확대할 수 있다고 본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이런 변동성은 크지 않을 것이고 결국은 삼천사백이십까지는 이번 달 안에 갈 거다, 이렇게 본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반대 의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지수가 힘을 잃을 것이라는 다소 비관적인 전망도 있다. 현재 시장의 불안 요인으로 꼽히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테이퍼링 이슈가 시간이 지날수록 악재로 크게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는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이나 그리고 테이퍼링 가시화 등 증시를 압박하는 요인들이 부각될 수 있으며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반영되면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제한되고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다면서 현재 코스피 밴드를 이천구백에서 삼천삼백으로 제시하고 있는데 위는 모르겠고 밑으로는 이천구백보다 더 내려갈 수 있다고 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욕은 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전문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시각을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하는데 완벽하게 극명하게 갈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누구도 모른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 선택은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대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더 올라가서 삼천사백, 삼천오백까지 갈 것 같나요? 아니면은 이천구백, 야, 이천구백은 모르겠고 최소한 삼천까지는 가지 않겠나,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나요? 그 시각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전략을 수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뉴스인데요. 한번 왜 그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입도객 백십만 명, 초호황 맞은 렌터카주 담을까? 야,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제 고점, <laughs> 고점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난번에 같이 에스케이 렌터카를 공부했었는데 그때 이후에 벌써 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최근 들어서 급등을 해냈는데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걸 볼 수 있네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과 함께 렌터카 업종 주가도 뛰고 있다. 증권가는 여행 수요 증가와 차량 소유에 대한 인식 변화가 렌터카 업계의 호황을 이끌 것으로 내다봤다고 합니다. 최근 국내 여행객이 몰리고 있는 제주도의 경우 입도객 수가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대부분 회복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사월 제주도 내국인 입도객은 백칠만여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구십구 점 사 퍼센트나 급등했으며, 그리고 지난달에는 백십만 명이 제주도를 찾아왔는데 코로나십구 이전 이천십구 년 사월에는 그때 백이십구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가면 갈수록 그리고 여름 성수기가 되면 오히려 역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맞습니다. 우리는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은 작년에 엄청나게 낮았던 기저효과를 등에 업고 제주도 입도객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은 렌터카 가격은 당연히 쭉쭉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은 당연히 렌터카 업체에는 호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백신 접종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선 미국은 중고차 지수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등 관련 업계가 이미 초호황을 맞았다고 합니다. 증권가는 여행이 증가하는 여름 성수기를 앞둔 데다가 차량 소유에 대한 인식 변화까지 더해져 렌터카 시장이 장기 호황을 누릴 것으로 전망하며, 그리고 디에스투자증권에서는 국내 여행 수요가 증가하며 렌터카 운행률이 급증하고 있다며 중고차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율 개선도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렌터카 같은 경우에는 그룹사 관련 수혜까지 더해져 호조를 띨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고 하는군요. 자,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야, 이제 드디어 고점이 되어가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물론 이런 뉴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 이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이 쫙쫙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가 고점 근처는 맞습니다만, 하지만 그렇다고 뉴스에 나왔다고 바로 공부를 안 할 필요는 없겠죠. 한번 기린분들이 공부를 해보시고 혹시나 이 주식이 눌림목을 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매수의 기회로 삼기 위해서 한 번쯤은 꼭 공부를 해보시기 바래요. 설령 이번에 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나중에는 다 경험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비트코인의 급락 원인은 에프비아이가 해커 지갑을 풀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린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국 연방수사국, 우리가 영화에서 많이 보던 에프비아이가 해킹 범인의 암호화폐 지갑 비번을 풀어 비트코인 수십억 원치를 회수한 것으로 알려지자 암호화폐 보안에 대한 우려가 불거지면서 암호화폐가 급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물론 비트코인이 급락한 이유는 이거 말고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이때까지 비트코인은 익명성과 보안성이 최대 장점으로 꼽혀서 이제 범죄 조직에도 많이 사용된다, 이런 얘기가 많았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비트코인을 꺼내지 못한다, 이런 말도 충분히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미국 에프비아이가 범인 지갑의 비번을 풀어 비트코인의 보안성이 생각보다 좋지 못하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도 정부의 통제를 벗어날 수 없다는 점이 입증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존재 이유 중 하나인 익명성이랑 보안성이 사라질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니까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쩔 수 없이 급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다음 뉴스입니다. 우리가 정말 싫어하는 뉴스일 것 같은데요. 저 기릿도 매우 싫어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가? 공모주 철새의 통행료, 삼성증권 청약수수료 신설. 자, 이게 무슨 날벼락일까요? 삼성증권이 공모주 일반 청약수수료를 신설했다고 합니다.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에스케이증권에 이어 세 번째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미래에셋, 엔에이치, 케이비증권 등 주요 증권사들의 움직임에도 관심이 집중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청약수수료를 한 이유가 뭔가? 균등 배분을 노리고 뛰어드는 공모주 철새에게 통행료를 받는 한편 충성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고 하는데, 그리고 앞으로 이번 달 이십 일부터죠. 중복 청약 금지가 됩니다. 그때부터 청약 수수료 유무가 투자자들에게 큰 의미가 없어졌다는 점도 한몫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그런데 결국은 이렇게 한 이유는 딱 하나겠죠. 그냥 돈을 받으려고. 자, 얼마나 받길래 이렇게 하는가? 역대 최대 청약금이 몰린 뭐였죠? 에스케이아이이티. 그때 한국투자증권이 수수료만으로 약 이십억 원을 벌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증권은 약 육억 사천칠백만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 년에 대여만 하더라도 한 세네 개는 오고요. 그리고 그때마다 몇 억씩 벌 수 있다면은 충분히 욕을 먹어도 야, 욕 좀 먹자 <laughs> 그렇게 하지 않을까. 자, 이런 식으로 수수료가 생기게 되면 이렇게 균등 배정을 노리는 사람들은 갈수록 부담감이 심해지지 않겠나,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균등 배정을 노리는 우리 같은 기린이분들에게 악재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엘지유플러스 자사주 천억 취득, 창사 이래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엘지유플러스의 자사주 취득은 창사 이래 처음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기업 가치 제고 및 주주 환원 정책 강화를 위해서 천억 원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번 결정은 지난달 설립된 엘지유플러스 이에스지위원회의 사전 논의를 거쳐 이사회에서 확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에스지가 갈수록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정말 많아질 겁니다. 그 말은 우리가 조금 더 주식 투자하기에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자사주뿐만 아니라 엘지유플러스는 이날 자사주 취득과 함께 올해부터 중간 배당도 도입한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같이 중간 배당 공부했었죠. 거기에서 엘지유플러스도 플러스 해주시기 바래요. 자, 최근 들어서 엘지유플러스 많이 올랐죠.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외국인들이랑 기관이 진짜 많이 매수했거든요. 그래서 어느덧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냈는데 언젠가는 쉬긴 할 텐데, 야, 그때가 언제일지 그거만 알고 있으면 저도 이제 부자가 <laughs> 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그거를 모르니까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조금은 우울한 소식입니다. 은퇴하니까 벼락거지가 된다. 육십육 세 이상 사십사 퍼센트가 월 구십만 원으로 산다고 하네요. 자, 기리분들 지금 현재 그냥 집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구십만 원으로 살 수 있을까요? 저는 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해서 뭐 백 세까지 사는 건 아니겠지만 구십 세까지 한 이십오 년 동안 살라고 하면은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될 텐데 그렇게 노령화가 되고 난 다음에는 그때부터 일자리 구하기도 쉽지 않을 거고 그분들에게는 은퇴하고 난 다음에 진짜 삶이 막막할 수도 있겠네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령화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면서 노인 인구는 늘어나고 있지만 행복한 노인은 갈수록 찾기 힘들어지고 있다. 빈곤에 허덕이는 노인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이천이십 년 말 팔백십이만 명이나 된다고 하고요. 전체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고령자가 한 명 이상 있는 가구 비중도 전체 가구의 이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령자가 늘고 있는 반면 고령층의 삶은 갈수록 팍팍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통계청에서 이렇게 조사를 했을 때 국민은 은퇴 후 적정 생활비로 가구당 월 이백구십사만 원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 절반이 야 근데 원하는 건 삼백 가까이 되지만 우리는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이렇게 호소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 말은 이분들이 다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는 잠재적 빈곤층이 될 수도 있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노인 빈곤 문제는 주요국 중에서 한국이 가장 심각하다고 합니다. 한국 고령층 육십육 세 이상에서는 상대적 빈곤율이 사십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다. 상대적 빈곤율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미만 계층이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말하는데 올해 일 위 가구 중위소득이 백팔십이만 원인 것을 감안하자면은 고령층 열 명 가운데 네 명 이상이 월 구십만 원으로 어렵게 생활한다는 얘기가 된다고 하는군요. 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투자를 해야겠죠. 그러니 기리분들, 주식 투자의 목표는 이제 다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주식 투자의 목표는 딱 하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은퇴 후 자금을 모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많게는 삼십 년 이상 남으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 짧게는 십 년 이상 혹은 이제 거의 육박하신 분도 계실 텐데 우리 모두의 공동 목표는 은퇴 후를 걱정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 기릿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은퇴까지는 한 삼십 년 이상이 남았겠죠. 그 정도를 본다면은 주식 투자가 되게 쉬워집니다. 아니 뭐 안 되면은 삼십 년 뒤에는 올라, <laughs> 올라 있겠지 이런 생각을 조금은 과장되었지만 해볼 수 있기 때문이죠. 혹시 지금 주식 투자를 하시는데 조금 마음이 급하고 아니면은 불안하시다면은 조금 더 길게 보시기 바래요. 이 년 뒤 아니면은 삼 년 뒤를 볼수록 가면 갈수록 주식 투자가 조금 더 쉽고 마음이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기리분들 모두 주식 투자에 성공하셔서 나중에 노후 자금을 짱짱하게 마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저 기릿이 깜짝 놀라서 봤죠. <laughs> 택배 노조 무기한 전면 파업 선언. 내 택배에 미치는 영향은? 자, 이렇게 택배가 엄청나게 쌓여 있다고 하는데요. 야, 진짜 많이 시킵니다. 그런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걱정은 아직 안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이날부터 전면 파업에 돌입하지만 당장 전국적인 택배 대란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작다고 합니다. 전국의 택배기사는 오만여 명으로 추산되는데 택배 조합원은 육천오백 분밖에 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에 파업에 참여할 수 있는 쟁의권을 획득한 조합원은 이천백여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만 분 중에서 이천백 분 정도가 일을 안 한다고 하니까 아직까지는 택배 대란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전국적인 택배 대란은 가능성은 낮지만 일부 지역에서 배송 지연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자, 기리분들 시킬 거 있으면 <laughs> 빨리 시켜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협상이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입니다. 결과만 깔끔하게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동학개미 수익률은 왜 이래? <laughs> 너무 끔찍한 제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투자자별 순매수 상위 열 종목 수익률, 그러니까 올해 일월 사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봤을 때 개인은 평균 마이너스 이 퍼센트고요. 그렇다면 외국인은 얼마인가 봤더니 대단합니다. 삼십일 퍼센트 상승을 해냈군요. 그리고 기관은 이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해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모든 외국인들이 삼십 퍼센트를 벌었고 그 다음에 모든 개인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상위 열 개를 보고 그게 올랐나 내렸나 그걸 봤더니 이런 결과가 나온다고 하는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우리나라는 외국인 장세라는 말이 맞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기리분들 일월 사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어떠신가요? 다음입니다. 오늘 볼 기업은 세 개가 있는데요. 이제 좀 친숙한 기업들이 많을 겁니다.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골프존. 골프 인구 증가로 실적 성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승 여력이 사십구 퍼센트가 있다고 하는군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은 골프존에 대해 국내 골프 인구 증가와 실적 성장에 주목하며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를 무려 십육 퍼센트로 잡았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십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상승 여력이 오십 퍼센트나 된다고 볼 수 있겠죠. 동사의 실적 성장은 골프 인구 증가에 기인한 것으로 단기적 현상이 아니라며 해외 법인 매출도 동반 성장하고 있고 특히 중국 시장 성장 기대감이 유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을 삼천칠백팔십이억 원 그리고 구백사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팔십삼 퍼센트나 증가할 예상이라고 하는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아래 보시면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코로나 수혜를 받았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 어제 기사에서 다뤘죠. 사람들이 골프 연습장은 좀 불특정 다수가 오니까 꺼려졌는데 이렇게 골프존처럼 방으로 들어가는 것은 친한 사람들끼리 가니까 조금 더 안전한 느낌을 받아서 많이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우리 소비자가 찾아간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작년에 신규 출점하기에는 너무 어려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코로나로 이렇게 난린데 이게 잘 될까? 이런 걱정이 많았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는 작년 실적이 딱 나왔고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도 실적이 잘 나오는 걸 보여주고 올해 예상도 좋다고 하니까 충분히 이제 가맹점 신규 출점이 늘어날 것이라는 걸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은 수수료가 늘어나니까 매출이 쭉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최근 들어서 골프존 이렇게 파도를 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봉인데요. 이렇게 올라오다가 한 한 달 정도죠. 이렇게 쉬었다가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또 한 이 주 정도에서 삼 주 정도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이 골프존 조금 더 하락한다면은 충분히 긍정적인 면에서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꼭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벌써 한 한 달, 두 달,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는 리포트인데요. 호텔신라 최근 주가가 올랐지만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고 하는군요. 자, 신한금투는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십이만 원에서 십이만 오천 원으로 상향했다고 합니다. 신라호텔의 시내 면세점은 사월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성장을 해냈으며 그리고 오월에는 사월 매출과 비슷한 수준의 매출액이 유지될 것으로 가정했다며 그리고 이 분기 국내 시내점 매출액은 전 분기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호텔신라 많이 올랐죠. 그런데 여기서 아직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단기 급등에 대한 부담감은 당연히 존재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골프존처럼 하락하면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 기업입니다. 스튜디오 S 지분가치 부각될 것, 에스비에스 목표가 구십 퍼센트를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안타증권이 에스비에스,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 맞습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거기에 대해서 티와이홀딩스와 에스비에스 미디어홀딩스의 합병으로 자회사의 가치가 부각될 것이라며 목표 주가를 기존 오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으로 조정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투자 의견은 당연히 매수이며 지난달 팔 일 에스비에스의 종가는 사만 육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주가가 두 배나 뛰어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성장한다는 이유는 당연히 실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내년, 올해가 아닙니다. 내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이전 천이백삼십팔억 원에서 천오백억으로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이 이유는 본사 영업이익 추정치를 구백이십사억 원에서 천이백억으로 올려잡은 것에서 기인했으며 그리고 내년에는 카타르 월드컵이 있습니다.
그때 플러스 효과가 백오십억 정도가 있을 것이며, 그리고 월드컵 관련 광고 수익은 보수적 관점에서 영원, 영원을 잡고 그리고 중계권 재판매 수익 육백오십억 원, 마지막으로 중계권 비용 오백억 원을 가정한 결과라고 설명했다고 하네요. 최근 들어서 에스비에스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오늘 또한 육 점 팔 퍼센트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고 있는데, 자, 저 정도로 성장을 해낸다면은 충분히 여기서 두 배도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뭐 두슬라, 흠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은 스, <laughs> 스슬라가 될 수도 있겠네요. 한 번쯤은 꼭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경제뉴스가 끝났고요. 오늘 또 같이 재밌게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일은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이니까 뭐 별일 없기를 바라도록 하고요. 그리고 혹시나 별일 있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